계속 바르다 보면은 야금야금 알아차리지 못하게 심해지거나 또는 약을 더 많이 바르는 상황이 올 수밖에 없는 게 아토피고 스테로이드의 이제 문제점이거든요. 그런 상태에서 지금까지 왔는데 문제는 이제 끊었잖아요. 끊었고 일주일 정도 됐다고 하셨나요, 아까? 네, 일주일 정도 됐는데 스물스물 심해지기 시작하고, 이게 그마저 발라주던 걸 안 바르면 아기가 이제 긁기 시작해요. 가려워하기 시작하고 밤에 잠을 못 자기 시작해요. 그리고 그걸 해결해주지 않으면 피부는 보기에는 뭐 그렇게 안 심해 보인다 하더라도 가려움이 심해져서 지금 쓰다가 끊으면 이제 처음에 확 심해졌다가 어느 정도 좀 지나면은 다시 좀 가라앉거든요. 근데 피부는 가라앉지만 이게 가려움 때문에 계속 반복되고 좋아지지 않고 제자리 걸음이 되거나 더 심해지거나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완정은 그 과정을 스테로이드를 중단했다 해서 가만히 냅두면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관리를 하게 되면 스테로이드를 썼던 부분에 대한 문제를 개선하면서 이 아이가 이겨내는 힘을 가질 수 있도록, 또 이겨내는 튼튼한 피부로 될 수 있도록, 스스로 해낼 수 있도록 완정이 도움을 줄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스테로이드를 끊었을 때 심했던 그 고비를 넘기면서 그 다음부터 피부가 회복되기 시작하고 몸이 회복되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나아지는 변화, 또 가려움이 줄어드는 변화가 나타나요. 근데 약을 끊는다고 해서 무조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토피가 힘든 거거든요. 그런 부분을 인지를 하시고 관리를 하면 되는데, 진짜 가장 큰 문제는 쓰다가 끊으면 완전 관리를 처음 시작하게 되면 스테로이드를 기존에 썼던 것 때문에 피부가 확 일어나요. 지금도 이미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 일어나는 것보다 더 심하게 일어나요. 지금 완정을 하기 전에 일어나는 거는 단순히 스테로이드 쓰다가 끊어서 심해지는 거고요. 완정을 할 때 심해지는 원인은 스테로이드 쓴 것들을 배출시켜 내주는 작업, 또는 이 아이가 엄마 뱃속에서부터 태어나서 지금까지 가지고 있던 독소라던가 이런 것들을 배출시켜 내주는 작용이 같이 일어나면서 확 심해져요. 리바운드 현상 플러스 독소 배출, 이런 현상이 나타나서 너무 심해지니까 멘붕이 올 수 있어요. 잘 알지 못하고 시작을 하게 되면 너무 심해져서 이렇게까지 심하진 않았는데 완정을 해서 이렇게 된 건가, 그렇게 될 수가 있어요. 저희가 미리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다 붙잡고 그렇게 설명해드리는 이유가 영락 없이 예외 없이 반드시 심해져요. 그건 스테로이드 썼기 때문에 그렇고 기존의 관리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완정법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예외 없어요. 근데 간혹 스테로이드 안 쓰셨거나 엄마가 자연적인 방법으로 꾸준히 관리 잘 해오고 음식 관리도 잘 관리해오고 또 건강한 방법으로 잘 해왔다 그러면 완정할 때 확 뒤집히는 게 별로 없어요.
더 좋아지는 단계로 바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하셔서 아, 이 관리 방법을 할지 말지 고민하시고 결정하시면 되세요. 가장 큰 문제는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심하게 뒤집힌다, 1, 2주 마의 고비. 그리고 그 다음 좀 안정이 됐다가 다시 한번 또 심해지거든요. 그게 심해졌다가 가라앉으면 그게 2차인데 2차 고비가 심해졌다가 가라앉으면 얼추 한 달이 돼요. 한 달만 지나보면 이제 약을 쓰지 않고 견뎌낸다는 게 느껴져요. 뭔가 느낌이 와요. 이걸 하는데 된다 안 된다 이런 느낌이 오거든요. 그 느낌이 오는 기간이 평균 한 달인데 어떤 아이는 한 달 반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두 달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람마다 다른데 그 기준은 그 사람의 알레르기 기질이 얼마나 심하냐, 또 아토피를 얼마나 오래 앓아왔냐, 스테로이드를 얼마나 많이 썼냐, 그 세 가지가 좌우해요. 그런데 딱히 큰 문제가 없다면 전 평균 거의 한 달을 드려요. 근데 한 달이 될지 한 달 반이 될지 두 달이 될지는 나중에 완정하기로 결정하시고 나면 제가 몇 가지 항목들을 여쭤보고 예측해낼 수는 있어요. 대충 추측으로 경험으로 예측할 수가 있고, 이제 뭐 두 달이 걸렸다 해도 어쨌거나 아이가 심했던 게 회복되기만 한다 그러면 뭘 못하겠어요. 그죠? 약을 쓰지 않고 관리할 수만 있다면. 요즘 엄마들이 스테로이드가 좋지 않다는 거를 인지를 하고 계세요, 기본적으로. 근데 옛날에는 어림도 없었어요. 옛날에는 스테로이드를 무조건 많이 바르고 왔었고 무조건 병원부터 갔었어요. 뭐 보습이나 자연치유를 할 생각을 하지 않고 스테로이드를 쓰다 쓰다 안 되면 그제서야 뭐 한방이나 자연치유를 찾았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실질적으로 상담하면서 몸소 느끼는 거는 요즘은 엄마들이 최대한 안 쓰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또 어쩔 수 없이 이제 쓰거나 약이 답이 아니다라는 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신데 어쩔 수 없이 쓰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되게 많고 최대한 안 쓰려고 노력하고, 근데 엄청 심해가지고 어쩔 수 없어서 쓰는 경우는 있어요. 애기가 뭐 안 쓰면 잠도 못 자고 가렵고 막 힘드니까 그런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저희 이제 완정까지 자연 치유를 하겠다라고 하고 뭐 방법을 찾아오시는 분들은 거의 기본적으로 많이 안 쓰시려고 하고 오셔서, 아, 이게 내가 십몇 년간 계속 계몽 운동을 한 결과구나라는 걸 제가 몸소 느껴요. 느끼고 그렇게 꾸준히 알게 모르게 변화시켰던 것 같고요. 또 이제 그렇게 많이 쓰질 않아서 다른 애들보다 안 썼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최대한 안 쓰려고 엄마가 이제 노력한 거가 그때 당시에는 딱히 별로 효과가 없었어도 완정할 때 빛을 발해요.
내가 더 쓸 수 있었고 아이가 더 스테로이드에 의해서 더 좋아질 수 있었지만 그걸 하지 않고 고생을 했던 것이 오히려 완정할 때는 훨씬 유리해요. 왜냐하면 스테로이드를 많이 안 썼을수록 빨리 호전이 되고 회복도 빠르거든요. 그러니까 똑같은 조건이라 피부의 손상도 덜하고 이제 그런 생체 리듬의 변화, 호르몬의 불균형 이런 것들도 훨씬 덜하고, 예, 그래서 회복이 좀 더 빠르고요. 보기에는 멀쩡해 보여도 스테로이드를 발랐던 피부는 안 바른 피부보다 훨씬 늦게 회복이 돼요. 왼쪽 손이 아토피가 막 진물이 나고 엄청 심해요. 근데 여긴 스테로이드를 안 발랐어요. 오른쪽 손은 별로 안 심해 보여요. 그냥 뭐 가려워서 좀 긁는 정도? 근데 여기는 스테로이드를 발라왔어요. 완정하잖아요. 왼쪽 손이 훨씬 빨리 좋아져요. 약을 안 쓴 손이. 진물이 질질질 나도 스테로이드 안 쓴 손이 훨씬 빨리 좋아져요. 더 심해 보여도. 네, 그런 원리가 있어요. 그래서 물론 이제 해봐야지 알겠지만 앞으로 관리가 문제인 것 같아요. 오히려. 그래도 뭐 다행인 게 엄마가 시중에 과자나 이런 거 막 먹이지 않으셔서 그것도 굉장히 잘 하셨고요. 유기농 위주의 식단, 한식 위주로 먹이다가 하나씩 음식 테스트하면서 늘려가고, 이제 모유는 모유다 보니까 엄마가 크게 신경 못 쓰셨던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똑같아요. 다만 엄마한테 한 풀 꺾여서 들어가니까 직접 먹는 것보다는 반응이 약할 수는 있어요. 그만큼 먹거리가 되게 중요한데 그것만 엄마가 잘 해주신다고 하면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잘 해주시면 될 건데 그 원리가 있으니까 처음에 확 심해진다. 심해지고 상처가 생기고 붉은 부위에, 그러니까 우리가 왜 칼로 베인 상처가 있으면 소독약 바르면 따갑잖아요. 피부를 보호하는 보호막층이 흩어지거나 찢어지거나 파괴가 되면 따가워요. 스킨을 발랐을 때 이게 이제 여러 가지 약재들을 발효시킨 거다 보니까 긁어서 생채기가 난 부분은 따가워요. 근데 여기가 딱지가 져버리면 또 안 따가워요. 그래서 피부가 손상이 된 부분들은 바르면 따가운데 안 된 부분은 아무리 발라도 안 따갑단 말이에요. 왜 막 붉게 일어난 부위들 있잖아요. 그런 부위들은 스킨세럼 로션을 발랐을 때 따가워서 엄마가 마음이 약한 분들은 또 아이가 막 울고 이러면 그걸 또 못 해주세요. 근데 여기서 이제 어떤 걸 놓고 결정을 해야 되냐면, 내가 이 아이의 아토피 때문에 힘드냐, 또 이 아이도 아토피 때문에 가렵고 잠 못 자는 게 힘드냐, 아니면 이 스킨을 발라서 따가운 게 힘드냐, 아니면 또 엄마도 아이가 그 따가운 걸 바를 때 울어서 마음이 더 힘드냐, 둘 중에 놓고 봤을 때 후자는 따갑고 힘들지만 좋아진다는 희망이 있잖아요. 그리고 건강한 방법이에요. 일시적으로는 따갑지만 우리가 이걸 아이가 힘들고 몸에 좋지 않게 하는 게 아니라 스킨 제품들도 먹는 식품들도 다 아이가 건강해지게 도와주는 것들이거든요. 피부도 회복과 재생을 하게 도와주는 거고, 먹는 식품도 아이가 건강하도록 면역력도 정상의 기능으로 돌아오고, 알레르기 반응, 오버하는 면역 반응, 과면역하는 것들도 고장난 반응인데 그 고장난 반응이 정상의 기능을 하도록 도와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가 건강하게 자라는 방법이에요. 감기 맨날 달고 살다가 완정을 하면서 아이가 병원을 안 간다고 엄마들이 너무 좋아해요. 관리는 힘들지만 이제 그런 장점이 있는데, 만약에 전자, 지금 현재 완정을 하지 않고 관리를 한다 그러면 당장 막 그런 거는 없다 하더라도 언제 좋아질지 기약이 없고, 또 좋아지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이것저것 여기저기 다 기웃거려야 하고 찾아야 하고 한다 해도 확실한 보장이 없잖아요. 불안하고 우울하고 힘든 부분이 있어요. 근데 완전 오래 됐다 보니까 열심히 하신다 그러면 기간의 차이이지 약을 쓰지 않고 관리하고 가렵지 않고 잠은 자요 하는 정도의 수준은 반드시 결과가 나타날 수 있단 말이에요. 내가 하기 나름이긴 하지만. 그래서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힘을 실어주는 것이 완정법이에요. 그런데 처음에 심해지는 그 고비를 하나 넘겨야 하고, 한두 달의 고비를 넘겨야 하고, 그리고 이제 발라줘야 좋아지기 때문에 발라줘야 하는데 아기가 따갑고 힘들어서 울 수 있다. 근데 그거는 처음에 심할 때 잠시다. 이제 그것만 이해하신다 그러면 완정을 시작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